진짜? 어머머머머머머머. 아이고, 축하한다, 축하해.
<laughs>
어, 고모도 눈물 나게.
여러분, 이 영상을 언제 올릴지 잘 모르겠지만 짜잔! 이렇게 임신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두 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사실 22일에 알았거든요. 그래서 22일에 너무 놀래가지고 저녁 7시 전까지 하는 산부인과를 찾아가지고 피검사를 해놨었고, 근데 거기가 이틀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원래 제가 다니던 산부인과를 갔는데 거기는 이제 하루 만에 나온다고 해서 다녀왔었습니다. 근데 사실 임신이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저한테 수치는 288인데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와서 검사를 해봐야 돼요, 뭐 아기집을 봐야 돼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임신인가요? 임신이 아닌가요? 근데 전 잘 모르니까. 그리고 저는 산부인과 가면 당연히 축하드려요, 임신 뭐 몇 주네요 이렇게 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런 말도 없고 해서 뭔가 조심스럽더라고요. 임신인가? 임신이 아닌가? 약간 헷갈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심장 소리까지 들어야 좀 잘 착상을 했다라고 거기서 병원에서 해줘가지고, 그래서 저는 실감이 안 났고요. <laughs> 결혼하고 아기를 좀 빠르게 낳고 싶었는데 아기 천사가 좀 빠르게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누워서 찍는 건요, 여러분 진짜 하루 종일 졸려요. 일상생활이 지금 안 되거든요. 이 자도 자도 이게 다크서클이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놀라셨죠? 저도 놀랐거든요. <laughs> 내가 애기라니. 아무튼 29일날 애기집 보러 가는 날 또 카메라를 켤게요. 안녕. 너무 범죄자같이 했나?
아니. 오는 길에 이마트나 어디 선글라스 좀 들리자. 내가 수육해줄게.
수육?
응. 그렇게.
<laughs> 거기 조리원까지 있대.
어, 알아. 내가 다 알아보고 한 거야.
그니까.
야, 그 짧은 순간에 다 읽었어.
아빠의 모습인가?
근데 가보고 또 만약에 뭔가 좀 나은 데를 가야 될 것 같다 하면 또 옮기면 돼.
그래.
이건
자기 만약 오늘 아기 집 보이면 어떨 것 같아?
와, 이제 진짜구나 이런 생각 들겠지.
아, 진짜구나 이렇게? 신기해. 그치? 그리고 자궁의 내막이 엄청 두꺼워졌대. 그 말은 즉슨 임신했다는 거야.
아, 그럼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야, 몸에서?
그 내가 배 아프다 했잖아, 자기야. 그걸 초음파하면 알 수 있대. 두꺼워졌다.
음.
신기해. 이게 애기 집입니다, 여러분. 너무 쬐까맣죠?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가야 돼요.
킨텍스에서 여러 가지 하잖아. 나 어때 오늘? 수수하게 해봤어.
오, pretty girl.
나 약간 애기 엄마같이, 애기 엄마인데 약간 예쁜 애기 엄마처럼 해봤어. 어때? <laughs> 오호, mom and baby.
예쁜 걸.
여기 오니까 애기도 엄청 많아. 그리고 이거 유모차도 맞지?
애기 천국.
애기 천국. 아직 얼마 되지 않았지만 킨텍스에 왔습니다. <gasps> 우와.
오.
우와. 우와. 카시트. 캡슐이면은 거기 안에 넣고 돌리면 되는 거예요?
다 녹아요. 예, 드럼이던 통돌이던.
아. 나 이런 모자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치? 얼마나 귀여워. 임신 확인서를 받으면 이렇게 보건소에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기가 잘 붙어 있으면 좋겠다. 그 생각뿐입니다. 지금 피가 고여 있어가지고 <coughs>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침하잖아요? 그럼 배가 울려. 너무 아파. 그래서 기침할 때도 이렇게 배를 꽉 붙잡고 기침을 하래요. 그리고 몸무게가 너무 늘었어. 미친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몸무게는 제 몸무게래요. 5개월 차 때쯤부터 애기 몸무게가 찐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집에 와서 밥을 먹었고요. 요걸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보건소에서 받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역마다 아마 다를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임신 준비부터 임신 그리고 출산까지 조금 간단하게 뭔가 지원받을 수 있는지 그런 책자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지금 중요하잖아요. 지원받는 거. 저는 임신 준비는 아니니까 임산부 건강관리? 이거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초 등록 시 임신 축하 선물 제공 오늘 받아왔고, 그 다음에 16주부터는 철분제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또 받으러 오라고 했고, 임신 확인서를 받으면은 그런 바우처 카드를 이제 발급받을 수 있는데 거기 안에 처음에 100만 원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서 사용할 수 있고 약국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신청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오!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laughs> 저 이거 집에 있거든요? 이것도 자주 쓰고 있어요. 이게 되게 보습에 도움이 되는 그런 촉촉한 완전 순한 친구인데 우와, 이걸 주네? 제가 근데 확실히 요즘에 콜라겐을 끊었어요. 콜라겐을 못 먹어. 괜히 불안해가지고 막 그런 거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온몸이 건조해. 손수건은 진짜 많이 필요하대요, 여러분. 귀엽다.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손수건도 색깔을 좀 맞추고 싶거든요. 브라운, 아이보리, 뭐 화이트, 노란색 이런 느낌으로 맞추고 싶은데 뭐 어쨌든 줬으니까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요 병아리 그리고 요 강아지 이렇게 4장 주셨어요. 근데 진짜 이런 손수건은 있으면은 진짜 많이 쓴대요. 진짜. 아, 이거 진짜 받아보고 싶었는데. 가방에 다는 배지입니다. 이거를 한 몇 개 더 줄 줄 알았는데 한 개 주더라고요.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먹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일단 다 먹고 챙겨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별거 없어요. 아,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중구예요. 그래가지고 중구에 있는 호텔 할인권 뭐 이런 거 넣어줬고요. 아, 너무 감동적이야. 눈물 날 뻔했어. 콩이, 콩이. <laughs> 안녕 여러분. 오늘은 초음파 앨범 꾸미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굴 너무 부었다. 점점 뭔가 붓는 것 같네? 제가 구매한 초음파 앨범은 짜잔! 너무 귀엽죠? 떡국이라 써있고 여기는 이제 우리 애기가 용띠니까 용 자수가 박혀있습니다. 근데 살짝 아쉬운 게 뭐 안에 속지나 그런 거는 괜찮긴 한데 스티커가 너무 허접하게 왔더라고요. 요렇게. 그리고 이거 이렇게 두 장밖에 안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어제 급하게 쿠팡에서 스티커를 몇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종이 <laughs> 엄청 많이 온 거예요. 대박이죠? 사길 근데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귀엽고 막 제가 글씨를 또 잘 못 쓰다 보니까 이런 스티커로 대체하기 좋잖아요. 그리고 망하면은 그 위에다가 덧붙여가지고 또 다시 글씨를 쓰거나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애기 스티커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짠! 저희 아가 태명은 떡국이입니다. 떡국이가 뜻이 뭐냐면 <laughs> 저희가 떡국을 먹고 설날에 아기를 가졌어요. 그래서 떡국이라는 뜻도 있고 이제 찰“떡”같이 붙어있다 결국 건강하게 만나자라는 뜻에서도 떡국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짜잔! 이거를 모았어요. 임태기. 아, 근데 이게 제가 날짜를 제대로 안 써놔가지고 헷갈리긴 하거든요. 근데 가장 진했던 게 이렇게였던 것 같아. 처음으로 아기한테 쓰는 편지입니다. 꺄!
짠! 처음 초음파 한 날, 그리고 여기는 처음 심장 소리 들은 날. 제가 입덧이 조금 빨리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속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아기가 있으니까 그런 입덧을 할 수가 있어서 신기하고 건강만 했으면 좋겠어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7주차입니다. 그래서 산부인과 가가지고 산전검사를 하는 날이거든요. 꾸기 아기집 옆에 피고임은 어떻게 되는지 좀 볼 것 같고, 그 다음에 심장 소리도 그때는 조금 작다고 했는데 오늘 어떤지 들으러 갈 것 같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병원 도착! 처음 화장하고 병원 가봐요. 계속 모자만 쓰고 막 그러다가. 네. 여기 이게 애기야. 너무 웃기지?
BPM이 높네.
심장 소리 괜찮대. 너무 웃겨. 갑자기 생겼어, 뭐가. 커졌어. 끝. 아니 근데 그 국민행복카드를 빨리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그치? 13만 원이나 할 줄 몰랐어. 이 검사가. 이제 7주차 검사를 다 하고 왔고요. 아기는 1cm 정도 됐다고 합니다. 아, 근데 걱정인 게 산전검사를 이제 해야 돼서 질검사? 그런 것도 했는데 그게 조금 안 좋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긴 하고, 그리고 피고임도 저번 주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진짜 집에서 누워만 있었어요. 밖에도 한 번도 안 나가고 일도 안 하고 계속 누워 있었는데 피고임이 아직도 있다고 해요. 아이, 언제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거 두 개만 다 다음 주에 결과가 잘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병원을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다가 2주에 한 번 오라고 하니까 뭔가 불안할 것 같아, 그동안. 아, 요즘에 진짜 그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순간을 못 견디겠어요. 너무 울렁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공복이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원래 하루에 두 끼밖에 안 먹는데 12시쯤? 11시 반쯤 되면 이제 조금 슬슬 배고파서 밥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한 8시 반에서 9시쯤부터 배가 너무 고프고 막 울렁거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아침에 막 허겁지겁 뭘 자꾸 먹게 되는? 그래서 그런가 몸무게가 좀 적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55kg를 돌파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도 뭐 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괜찮아요, 저는. 안녕. 아, 귀여워! 이거 봐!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남잔지 여잔지 몰라가지고.
우주야, 우주야. 아니, 나 배냇저고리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 나 집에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 너무 귀여워. 따라다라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뭐야? 어? 개 귀여워.
용 뛰어가지고 손수건 용이야? <gasps> 와!
귀여워.
이거 봐! 아, 네가 이거 신청한 거야?
귀엽지?
헐, 대박이다.
응. 너무 귀여워.
어, 고마워. 아, 이거 딱 태어났을 때, 처음에 태어났을 때 이렇게 입히는 거다.
응,
여러분, 오늘은 8주차고요. 오늘은 산부인과를 안 갑니다. 다음 주에 가고. 근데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입덧이 너무 심해요, 여러분. 근데 입덧만 있는 게 아니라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프거든요. 방금 타이레놀 먹어도 된다고 해서 하나 먹었는데 다 토했어요. 지금까지는 약간 <clears throat> 위가 약하신 분들 아실 텐데 빈속에 약, 뭐 비타민이나 그런 거 많이 먹으면 울렁거리거든요. <clears throat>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부터는 그냥 술 어저께 막 소주 한 5병 먹고 그 다음에 막 머리 아프고 속 안 좋은 느낌, 그게 하루 종일 그래요. <clears throat> 음식이 안 들어가요. 음식을 못 먹겠어. 임신하기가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요즘에 <clears throat> 임신하면 뭔가 다 끝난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여러분. 아, 너무 괴롭고, 아, 그러니까 어떠한 냄새도 못 맡겠고 머리가 아프니까 큰 소리도 못 듣겠고, 어제 남편이 자는데 코를 엄청 고는 거예요. 근데 머리가 막 너무 울려가지고 아무튼 모든 것들이 다 예민해져요. 더 심하면 내일 산부인과 가서 입덧약 처방받으려고요.
바이에른 뮌헨하고 누구랑 하려나? K리그 팀하고 또 할 것 같은데. 여러분 파인애플, 야 이거 바로 사. 이거 먹자. 야, 우리 밥 좀 가져와봐.
위가 치부되는 것 같아.
야, 1943이 어디야? 와, 저?
위아래에서 위를 막 이렇게 일자로 막 압축시키는 것 같아.
와. 작곡 잘하시기 때문에.
한 모든 음식을 이제 4입 정도 먹고 그렇게 1시간에 한 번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산전검사 결과를 이제 보러 오고 또 초음파, 9주차 초음파 찍으러 왔거든요. 애기가 엄청 컸어요. 이등신이 됐고 팔다리가 생겨가지고 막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초음파 찍을 때마다 움직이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보러 왔을 때 딱 춤을 추고 있었어. 너무 신기해. 진짜 이제는 뭔가 애기가 뱃속에 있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엄청 활발하게 움직여. 나 닮았나 봐. 이인 것 같아, 이.
여보세요?
어야.
고모 전화 되세요?
응. 왜?
고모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
뭐?
우리 아빠 큰일 났어요.
응. 왜?
우리 아빠 할아버지 됐어요.
응. 진짜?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 아이고, 축하한다, 축하해. 응, 응.
그래서 이제 고모한테 말하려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어야. 와, 너무 좋다.
아빠 울었어요.
그래, 나도.
아, 저도 서프라이즈 하고 싶었는데 막 너무 놀래가지고 바로 아빠한테 전화해서 뭐 산부인과 갔다 왔다고 <laughs> 얘기했죠.
응. 응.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기특해라. 어, 고모 좀 훈훈하게.
<laughs> 네, 아무튼.
어, 어쨌든 잘 됐다, 잘 됐어. 조심해. 아직 뭐 입덧도 없지? 잠만 오고.
맞아요. 잠이 너무 와가지고.
어, 맨날 잠만.
그리고 뭐야, 막 속이 안 좋아. 그거 먹으면 속이 안
Where I think you go, I don't care. I'm in.